네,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는 이제 저도 부산 사투리를 좀 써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예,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07학번 화공학과 강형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리고 앞에는 평소에 보시던 분들도 더 많이 오셨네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한 세 줄까지만 보면 이제 콘서트장 온 느낌이고, 뒤에는 제가 눈을 마주치기 힘든 저 선배님들께서 많이 계시고, 예. 아, 아무튼 이렇게 멋진 음악회, 그리고 총동문회에서 개최하는 효원음악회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포레스텔라 그리고 PITTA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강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런데 이 동문회 클래스가 이 정도로 큰지 몰랐습니다, 제가. 네. 그리고 부산대 동문회 행사인데 서울에서 하는 것도 아, 역시 남다르다. 그리고 그만큼 대성하신 분들이 정말 선배분들이 많으시구나를 느꼈고, 사실 지금도 부산대지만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예전에 서울대 다음 부산대였던 그 시절을 또 다 이겨내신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까마득한 후배로서 좀 굉장히 부담도 되고, 그리고 뭔가 저는 이 총동문회 이제 오늘 첫 걸음인데 뭔가 신고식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평소에 저 무대랑 좀 다른 느낌입니다. 신고식하는 느낌이라서 좀 더 많이 떨려서 제가 물을 한 모금만 좀 하고 다음 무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입이 바짝바짝 마르네요. 네, 저희 선배님께 어떤 노래를 좀 들려드려야 좋을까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아, 사투리가 너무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이게 뭐 지금 공연을 하러 왔는지 발표를 하러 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PITTA로 활동은 하고 있지만 제 개인곡은 아마 여기 계신 선배님들 취향은 아닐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좀 유명한 곡, 그리고 공감을 하실 수 있는 곡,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 그래도 한 번이라도 불러서 좀 알고 계신 곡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다음 곡은 조용필 선배님의 슬픈 베아트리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곡을 하기에 앞서 또 조금 더 좋은 퀄리티로 들려드리기 위해서 음악 감독님 저 귀에 인이어에 리버브 조금만 빼주세요. 아, 굉장히 떨리네요. 정성스럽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슬픈 베아트리체 들려드리겠습니다.